발제에 앞서서 저도 이태원 참사로 희생되신 156분과 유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직 병상에 계신 부상자분들이 부디 온전하게 하루빨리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10월 29일 밤 누구나 갈 수 있는 서울 한복판의 한 골목에서 파출소도 소방서도 가까웠던 그런 곳에서 그저 길을 지나가던 300여 명이 압착돼서 목숨을 잃거나 다쳤습니다. 이런 일이 대체 왜 일어났을까요? 참사로 가는 길을 닦은 명백한 책임자들이 있습니다. 그 책임은 무한 책임, 공동체적 책임 따위에 모호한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점을 밝히기 위해서 먼저 참사의 핵심 원인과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다룰 문제는 이 참사를 정부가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가장 먼저 부정한 것이 바로 이 점이었죠. 재난대응의 주무부처이자 경찰청과 소방청이 소속된 행정안전부의 장관 이상민은 참사 직후에 말하기를 인력을 미리 배치하는 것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11월 3일 조선일보는 이런 칼럼을 실었습니다. 예견된 참사라는 비판은 사고가 터진 후에나 할 수 있는 말이다. 사후 끼워 맞추기이다. 같은 날 진중권 씨는 중앙일보에서 아무도 예상 못한 사고이고 모두가 공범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들은 진실 은폐이자 정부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입니다. 핵심 문제는 정부와 경찰이 심각한 인파 집중과 사고 발생 가능성을 인지했는가, 또 그에 따라 대책을 세웠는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치안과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부가 져야 할 책임이지 일반 시민이 질 수 있는 종류의 책임이 아닙니다. 정부와 경찰이 이번 핼러윈 기간에 이태원 일대에 대규모 인파가 집중될 것이고 그에 따른 안전사고 위험이 있다는 것을 예상했다는 사실은 명백합니다. 11월 2일 한겨레가 입수해서 보도한 서울경찰청과 용산경찰서의 핼러윈 기간 이태원로 안전대책 현황 보고서에는 이렇게 명시돼 있습니다. 헬로윈데이에 평일이나 통상 주말 대비 이태원 지하철역 승하차 인원이 1.5배에서 2배 이상 증가하고 곳곳에 인파가 운집해 무질서와 사건 사고가 빈발한다. 올해는 헬로윈데이가 주말과 이어지며 작년과 달리 클럽 등 유흥업소 영업 재개로 주말에 더 많은 인파가 집중될 가능성이 있다. 또 11월 1일 경찰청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핼러윈 축제를 앞둔 10월 26일 경찰과 용산구청은 이태원 상인회와 간담회를 열어서 다중운집 질서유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는 인파 밀집 예상, 심지어 압사사고 가능성이 언급됐습니다.
그러나 이런 예상에도 불구하고 인파로 인한 안전사고 대비는 전혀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참사를 막거나 피해를 대폭 줄이기 위해 필요했던 대책은 그리 많은 인력이나 대단한 기술이 필요했던 게 아닙니다. 좁고 경사진 주요 골목에 대한 통행을 일방통행으로 통제를 하고 또 지하철역 무정차 통과를 하는 등 단순하지만 핵심적인 조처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조처들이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군중관리를 위해서 드론이라거나 위치정보 추적 같은 과학기술을 적극 도입하자고 주문했습니다. 또 국무총리 한덕수는 외신과의 기자회견에서 군중관리의 제도와 경험이 미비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집회, 또 최근 여의도에서 열렸던 세계 불꽃축제, 연말의 타종행사, 월드컵 응원행사 등을 떠올려보면 대규모 군중행사의 관리 경험이나 기술 부족이 문제가 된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태원 참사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 것은 윤석열 자신과 경찰의 우선순위였습니다. 2017년부터 2022년 핼러윈데이 종합치안대책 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경찰은 이태원역 주변 10곳을 지정해서 군중 분산 조치를 주요 임무로 하는 경찰과 구청 직원들을 각 지점에 배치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인 해밀턴 호텔 뒷골목에 집중적으로 7곳이 지정됐고 이번 참사가 발생한 골목의 위쪽에도 관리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경찰은 2017년부터 2019년에 이태원 일대 다중인파 운집에 따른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있다라고 이 보고서에 명시했고 2020년에는 심지어 압사의 위험을 직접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핼러윈 대책에서는 이런 대비 지침과 인력 배치 조처가 전혀 없었습니다. 핼러윈 대책의 압도적 초점이 마약 단속으로 옮겨갔기 때문입니다. 그 배경에는 경찰 지휘부 차원의 대대적인 핼러윈 마약 단속 기획이 있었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용산경찰서의 핼러윈 대비 계획을 수정해서 마약 단속 경찰력을 거의 3배로 늘렸습니다. 용산구청의 핼러윈데이 긴급 대책도 코로나19 대책을 제외하면 마약류 범죄 단속에 강조점이 있었습니다. 요컨대 경찰 지휘부와 용산구청은 압사사고 위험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기존의 안전인력 배치 조처를 없앴고 경찰은 이태원 핼러윈 축제를 마약사범 검거의 기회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경찰의 이러한 뒤집힌 우선순위는 다름 아닌 대통령 윤석열 자신의 우선순위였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취임 초부터 마약범죄와 흉악범죄의 피해를 부각시켰습니다.
범죄와의 전쟁은 윤석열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죠. 특히 지지율이 대폭 추락한 이후에는 마약과의 전쟁의 속도를 내는 한편 일선 경찰에게 총기 지급 예산을 늘리고 총기 사용 강화를 지시했습니다. 지난 10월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무리를 해서라도 마약 범죄를 막겠다. 전쟁을 치른다는 각오로 임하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경찰청장 윤희근도 올해 8월에 취임한 이후에 1호 강조점을 마약류 집중 단속에 뒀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자신이 이태원 참사 8일 전 경찰의 날 기념식에서 마약과의 전쟁에서 승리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참사 5일 전에도 윤석열은 국무총리에게 마약과의 전쟁이 절실하다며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에 따라 참사 3일 전 국무조정실은 마약류 관리 총괄 컨트롤타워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도대체 윤석열은 왜 이렇게 마약과의 전쟁을 강조한 것이었을까요? 윤석열은 과거 전두환이나 노태우가 범죄 소탕에 대대적으로 나섰던 것처럼 경찰력 강화와 서민층 통제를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범죄를 부각했던 것입니다. 금리 인상과 물가 폭등으로 대중의 불만이 큰 가운데 부자 세금을 감면해주고 민영화나 연금 개악 등을 추진하려면 이런 권위주의적인 수단을 강화해야 하는데 바로 이를 정당화해주는 수단이 마약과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본다면 10만이 넘는 군중 동선을 안전하게 관리하지 못하고 대참사로 이어지게 만든 책임, 곧 일선경찰이 공공안전보다 마약 단속을 우선하게끔 만든 책임은 윗선의 명령권자들, 무엇보다도 최고의 지시자인 윤석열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는 가진 자들의 이익과 권력을 위해 평범한 사람들의 삶과 안전은 나몰라라 하고 그에 대한 불만과 항의를 권위주의적으로 억누르려 한 윤석열 자신의 우선순위에서 비롯한 것입니다. 이는 참사 당일 경찰의 관심사가 윤석열 퇴진 집회 통제와 대통령 경비에 쏠려 있었던 것에서도 드러납니다. 평화적 시위였을 뿐인 당일 집회 통제에 투입된 경찰 기동대의 수만 1,100명에 달했습니다. 용산경찰서장은 9시 24분까지 집회 통제를 하고 있었고 서울경찰청장이 8시 32분 퇴근 전에 내린 마지막 지시도 집회 관련한 통제를 격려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시간에 압사당할 것 같다는 112 신고가 수십 통씩 쏟아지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집회에 배치돼 있지 않은 두 개의 경찰 기동대 부대는 신고된 집회도 없는 대통령 사저 주변에 배치됐습니다. 혹시 모를 사고는 대비하지 않으면서 혹시 모를 대통령 집 주변 집회는 이렇게 철저하게 대비했던 것입니다.
참사가 벌어진 직후 윤석열의 대응도 책임을 회피하고 대중의 분노와 저항을 단속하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윤석열은 10월 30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하면서 참사가 아니라 사고로, 희생자가 아니라 사망자로 정부 용어를 통일시켰습니다. 유가족과 평범한 사람들은 참사라는 단어로도 다 표현 못할 그런 슬픔과 비통함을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은 책임 회피적인 언어를 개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윤석열이 참사 직후에 신속하고 적절하게 대응을 했는지 여부도 더 조사를 해봐야 하는 의문사항입니다. 오히려 정부는 다른 방면에서 아주 발빠르게 대처했습니다. 경찰청이 대통령실과 행안부 장관 보고용으로 작성한 것으로 의심되는 내부 기밀 문서를 보면 진실 은폐, 꼬리자르기, 책임 전가, 항의 억압에는 아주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문건은 과거 참사를 분석하고 또 유가족, 언론, 사회운동단체들의 동향을 꼼꼼히 조사해서 정부 책임론 확산 방지책을 다방면에 걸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가족 회유책을 제시하면서 유가족이 정부를 잘 따르도록 관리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가족들이 세월호 때처럼 집단적 투쟁에 나설까 봐 우려하는 것이죠. 지금 윤석열 정부가 유가족과 정부 직원을 1대1로 매칭해서 관리한다라고 방침을 발표했는데 이 방침에 저희가 의심되는 까닭입니다. 현재 경찰청은 현장에 있던 CCTV를 확보해서 참사 현장에 있던 개인들을 수사하는 파렴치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태원 파출소와 용산경찰서에 대한 감찰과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정진석은 참사의 첫 번째 원인은 용산서 차원에서 큰 구멍이 뚫렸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윤석열은 국가안전시스템 점검회의를 열어서 왜 4시간 동안 보고만 있었냐고 경찰을 질타했습니다. 말뿐인 사과로 퉁치고서는 자기 책임을 회피한 채 말입니다. 이런 시도들은 모두 대형 참사가 벌어지면 여지없이 반복되는 진정한 책임자들의 케케묵은 꼬리자르기 수작입니다. 또 경찰은 방송심의위원회와 협력해서 참사 관련한 온라인 게시물을 삭제하거나 차단하고 있습니다. 너무 참혹한 영상이라거나 가짜뉴스라는 명분인데요. 물론 참사 생존자들이나 유가족들이 원하지 않는 그런 촬영물들이 유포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경찰이 하고 있는 일은 생존자나 유가족 의사에 따른 것이 아니라 이번 참사의 진실을 덮고 여론을 무마하고 항의 확대를 차단하려는 것입니다.
그동안 진보진영 주류는 혐오 표현의 국가 규제를 제안해왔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이번 대응은 경찰과 검찰 같은 억압기구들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즉 저항 억압이나 좌파 탄압을 위해서 혐오 표현 규제를 이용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토요일에 열린 참사 추모 및 윤석열 퇴진 집회를 국민의 슬픔을 이용한 정치 선동이라고 비난하면서 참사를 정치화하지 말라고 핏대를 세웠습니다. 항의운동이 빠르게 확산될 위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우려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윤석열과 고위 권력자들이 이번 참사가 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사안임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대통령 퇴진 운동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앞서 말한 경찰청이 작성한 내부 문건에서도 잘 나타나 있었습니다. 그들의 우려는 세월호 참사가 박근혜 정부에게 심원한 타격을 미쳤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취임 몇 개월 만에 지지율 20%대로 떨어진 초유의 정부입니다. 고금리, 고물가에 시달리는 서민층 사람들을 구제할 생각은 하지 않고 부자와 기업주들 같은 특권층 봐주기에 여념이 없는 그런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노동자 등 서민층의 불만이 그만큼 크고 광범한 것입니다. 윤석열은 이런 위기에 대응하려고 법질서를 앞세운 권위주의적인 수단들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정당화하고자 마약과의 전쟁을 내세우면서 경찰력 배치 등의 우선순위를 조정했습니다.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이태원 참사가 윤석열이 추진하는 정책 노선의 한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대중의 안전이 아니라 대중에 대한 억압을 강화하는 데에나 관심이 있고 결국 이것은 대중의 삶과 안전을 위협하는 정책들을 추진하기 위한 것입니다. 공권력의 지휘자 윤석열 자신이 이태원 참사에 가장 큰 책임이 있습니다. 그가 물러나지 않으면 이태원 참사의 직간접적 원인을 제공한 정책과 우선순위가 유지되고 비극은 또 반복될 것입니다. 윤석열이 물러나지 않으면 그가 추진하는 온갖 개악 속에서 노동자 서민의 삶은 완전히 망가질 것입니다. 윤석열에 대한 분노와 퇴진 요구가 이미 상당합니다. 정부가 조용한 애도를 앞세우면서 상황을 통제하려고 애쓰는 이런 상황에서도 11월 5일 윤석열 퇴진을 바라는 사람들의 집회에 무려 15,000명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안타깝게도 진보진영과 노동계의 주요 지도부들은 윤석열 퇴진 요구를 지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윤석열의 진심 어린 사과와 국정조사, 장관 해임을 요구하고 있고, 진보당은 윤석열의 공식 사과와 장관 해임, 진상규명 특별조사위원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11월 12일 대규모 노동자 대회를 예고한 민주노총도 대통령 사과, 국무총리 사퇴, 책임자 처벌로 입장을 정하고 퇴진 촛불과는 별도로 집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퇴진을 요구하는 대중운동이 이미 시작된 상황에서 좌파 노동운동 주요 지도부들의 이런 입장은 퇴진운동의 확대를 막고 고립을 자초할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가장 반길 것은 윤석열과 권력자들, 그리고 대기업일 것입니다. 윤석열이 이번 위기에서 가까스로 벗어난다면 머지않아 반격과 보복을 가할 것입니다. 좌파 노동운동 지도부들은 퇴진 요구와 선긋는 기존 입장을 바꾸고 퇴진운동이 더 확대되고 심화될 수 있도록 애써야 합니다. 윤석열 퇴진운동을 키워서 그가 이태원 참사의 책임을 지고 물러나게 하는 것이 또한 억울하게 희생되신 156명을 진정으로 추모하는 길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